어, 아이고, 힘든 발걸음. 어디 좀 편찮으세요? <laughs> 환자는 아니시죠? <laughs> 얼굴 보니까 멀쩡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인사 한번 하시죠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 혹시 <laughs> 아니 갑자기 그냥 우리 저기 죄송하지만 우리 신지, 예, 신지가 여기 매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얼굴 보기 힘들어서 제가 발걸음 했는데 <laughs> 좀 이쁘게 입고 올 걸 그랬네. 혹시 가을이 품바라고 들어보셨어요? 예, 제가 가을이 품바입니다. 예, 그래서 나왔으니까 저도 좋은 일 많이 하시더라고 우리 여기 김민서님께서. 그래서 조금 도움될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? 노래 괜찮겠어요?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하나 잔잔한 걸로 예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부초가 계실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또 여기 앞에서 하려니까 떨리고, 사실은 제가 아침 조금 먹고 갔더니 기운이 없어요. <laughs> 예, 잘합니까? 예, 잘하시면은 예, 혹시라도 예, 쓰다가 남으신 돈이 있으시면 여기다 조금 기부를 해주세요. 예, 제가 가져가는 거 아닙니다. 우리 김민서님께서 예, 좋은 일 하시니까. 아, 감사합니다. 어머니 어, 꽃은 저도 주시고 돈은 거기다 넣으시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잘하지요? 그러면은 하나 더 할까요? 네, 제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여러분 중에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하세요. 팝송이나 샹송 빼고. 그래, 세월강 한번 하죠. 세월강. 네, 우리 더 나은님의 여자께서 하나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기왕 넣으시는 거 저 심사임당 좀 넣으시지. 그 배추 대가리 넣고 있네. <laughs> 제가 직업이 품바라서 그래요. 우리 김민서님은.
아, 얼굴이 이쁘신데 어떻게 배추 대가리가 뭐예요? 아, 배추 대가리가 아니라 백 원짜리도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해요. 우리 저기 더 나은 씨 동생 예, 산초 네, 저를 버리고 여기 와서 매일 우리 김민서님 옆에 계시더라고 보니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자께 하나 올려주세요. 하나만. 박수 치시면서 가실까요? 세상을 가져갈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연을 살고 가는 뭐라 하면 어차피 인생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. 한 계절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 것. 징징 울지 말고 하하 웃어보게. 사찰 벗은 바람처럼 살래. 준다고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돼. 미련 없이 가면 돼. 어차피 인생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. 한 계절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 것. 징징 울지 말고 하하 웃어보자. 사찰 벗은 바람처럼 살래. 사찰 벗은 바람처럼 살래. 근데 여기, 여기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은 앵콜 하는데 저기 서 계신 분들은 뭘 잘못 끼고 오셨나 팔짱 딱 끼고 저것이 뭔 일을 한가 지켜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거기 서 계신 분들만 박수 한번 쳐보세요. 거기 그렇게 안 서 계시나? 예? 예, 감사합니다. 저도 여기 근처에 삽니다. 예, 여기 부천에 살아요. 부천에. 그래서 예, 혹시나 하고 나와봤는데 예, 역시나입니다. 함께 해주시고 우리 김 이사님 많이 고생하시죠. 좋은 일에 많이 하시니까 여러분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많이 좀 도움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예, 하나만 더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예? 앵콜? 예.
부두여행 그런 건 안 해. 그런 거 하면은 다 가셔보라. <laughs> 우리가 아까 어떤 분이 그 광대라 노래를 하셨는데 제가 그 광대로 해서 한번 예, 장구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자께서 하나 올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까 올 때 여기 막 많이 오셨던데 다 가셨나 봐요. 저기 언니는 춤추다가 기운이 떨어졌나? 이제 가만히 앉아 계시네. 예? 기운 떨어지셨어? 예. 예.
얼굴도 이쁘고 노래도 잘하시고 날씬하시고. 아유, 짜증나 얼굴 보니까. <laughs> 그러면은 제가 또 신청곡이 들어왔는데 버드리님 보, 아니 버드리님 <laughs> 가을이님이 어, 노래를 하시고 저보고 장구를 하나 쳐주시래요. 같이. 어때요?
신나는 거 뭐 하나 해드릴까요? 어, 혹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래 뭐 있으세요? 예? 예? 군산항아? 그래, 군산항아 그 여자께서 하나. 그 노래 하다가 제가 목이 찢어진 거 아시죠? <laughs> 생각 있으시다면 여기다가 하나 넣겠지 뭐. 예, 여자의 사랑 올려주세요. 예, 저는 못하고. 그쪽에다 박수 좀 치시면 좋겠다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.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알고 그 사랑 무덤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아 갈매기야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좋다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아 갈매기야 들리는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아 갈매기야 이래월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잘해요. 예? 한 곡만 더 해요. 지랄하고 <laughs> 큰일 났네. 여기는 진짜 고급스러운 자리. 잘하지요. 예. 아, 육십 살 사시도록 이렇게 노래 잘하는 처음 봤어요. 제가 가고 나고 분명히 김민서님한테 그럴게요. 이렇게 이쁘신 분 노래 잘하시는 분 처음 봤다고 분명히 저분들은 한 말 또 하더라고요. 육십 살. 나보다 나이 어리네요. 예, 제가 삼십칠 년생 소띠 팔십 서입니다. 팔십 서이. <laughs> 진짜로 팔십셋입니다. 예. 엿장사에서 엿을 많이 먹어서 그래요. 김민서님이 좋은 일 많이 하시니까 예, 여러분도 혹시 지나가시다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많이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또 하나만 더 하고 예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하시는 분 자리니까. 예? 편지요? 그건 잘 모르요. 내가 나이가 팔십 서이라. <laughs> 예? 네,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. <laughs> 그럼 하나 하고 싶은 대로 하겠습니다. 그 요즘 그 진소리님의 그 사랑바람이라고 요 그 노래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하나만 올려서 이렇게 해서 하나만 올려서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게 보내신 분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수리동시 거구름 타고 하늘만 나타난 세상살이가 웃음 절로 나오네. 누구나 한 번쯤 사랑해 울고 그 사랑에 온기도 하지. 아, 불을 밝혀라 내 쉬는 길에 정산을 가슴에 두고 사랑 따라가야지. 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두레동시 거구름 타고 하늘만 나타난 세상살이가 웃음 절로 나오네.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온기도 하지. 아, 불을 밝혀라 내 쉬는 길에 정산을 가슴에 두고 따라가야지. 따라가야지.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예. 그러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